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누사이퍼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5일선과 21선을 이탈을 했고 여기서 550원 부근을 지켜주면서 분위기를 전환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저항대가 강하기 때문에 600원을 다시 올라오지 않는 이상 횡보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 800원까지 올라왔다가 조정 중이죠. 지금의 흐름들로만 보면은 우선 550원을 지켜줬을 때 다시 한번 700원을 돌파를 하기 위한 흐름들은 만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장대 양봉의 중심선 부근을 어떻게든 유지를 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550원을 유지를 해준다면은 700원까지는 추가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누사이퍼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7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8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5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누사이퍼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